두 번째 이유, 바로 시장의 불확실성입니다. 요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참 어렵잖아요. 이렇게 안개가 낀 것처럼 불확실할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가장 안전한 곳에 찾게 되어 마치 폭풍가 몰아칠 때 피할 수 있는 안전한 항구처럼요. 그리고 금이야말로 수천 년 동안 인류에게 가장 든든한 안전자산, 바로 그 항구 역할을 해왔죠. 바로 이런 상황이 금을 찾는 사람들을 더 많아지게 만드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입니다. 한번 생각해보세요. 금은 가지고 있어도 이자가 안 붙잖아요. 그런데 만약 은행 금리가 막 내려가요. 그럼 은행에 돈을 넣어도 봤자 별 재미가 없겠죠. 바로 그럴 때 이자가 없는 금의 매력이 상대적으로 확 올라가는 겁니다. 아, 은행에 두느니 차라리 금을 사두는 게 낫겠다. 이런 심리가 퍼지면서 금값이 올라가는 아주 중요한 힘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금값이 왜 오르는지 큰 그림을 봤으니까요. 이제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죠. 우리가 금방이나 거래소에 갔을 때 딱 마주하게 되는 그 가격표, 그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모든 금가격 계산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바로 국제현물